화면에 비춰진 이 모델이 새로 나온 900C 모델이에요. 신모델이죠. 여기에 비춰진 이런 모든 아이콘을 통해서 조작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지금 맨 오른쪽에 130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은 노루발 그림 있죠? 요거는 노루발을 13mm까지 올라갈 수 있게 요 터치를 통해서 내리고 올릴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지금 보시면 13mm면은 어마어마한 높이죠. 네, 이렇게 뒤꿈치를 밟았을 때 노루발이 가볍게 모터로 제어돼서 올라가는 그런 기능이고요. stepping 모터로 제어되기 때문에 소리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아계를 통해서 가변식으로 올라가요. 이렇게 밀면 네, 미는 만큼 미는 만큼 올라갑니다. 굉장히 똑똑해졌어요. 그리고 스피드도 요거를 누르시고 올리고 내릴 수 있습니다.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그리고 이 부분은 와이퍼 기능인데요. 와이퍼는 전자식 와이퍼가 달려 있어요. 요거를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이 부분이 전자식 와이퍼를 실행한 제품인데요. 실행하고 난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노루발 밑으로 들어가도 지금 보셨죠? 이렇게 깔끔하게 실을 아래로 끌고 들어가서 위에 하나도 안 남게 이렇게 재봉이 됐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소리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다른 기계에서는 들어보지 못한 아주 특이한 특이한 소리입니다. 지금 현재 속도는 3000인데요. 3300으로 올려보고 또 들어보겠습니다. 또 다른 소리가 날 겁니다. 네, 물론 조금 더 빠르게 느껴지는 소리인데 전혀 기분 나쁘지가 않아요. 3800으로 올려서 재봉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3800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여기 보시면 땀수는 3mm로 설정을 했고요. 속도는 3800인데 지금 상당한 속도를 내고 있어요. 4000으로 올려서 해보겠습니다. 네, 4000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지금 CP라는 요 그룹에 들어오면 디자인 스티치 기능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9번, 네, 스텝 9이라는 그 9번을 되바퀴 기능 한다고 볼 수 있겠죠. 스텝, 네, 예쁘죠? 체인 스티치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특별한 스티치입니다. 디자인 스티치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서 보면 이러한 문양으로 나옵니다.